황정음, 사십 세, 이혼 소송을 한 지 몇 달 만에 새 애인을 공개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칠월 이십이일 어데일리는 황정음이 새로운 사랑을 찾았다는 것을 보도했다. 그녀는 최근 공공장소에서 함께 시간을 보내는 모습을 포착된 바 있다. 이 두 사람은 황정음이 이혼 절차를 진행하는 동안 친해진 것으로 보인다. 현재 그들은 서로에 대해 알아가고 있는 단계에 있다. 황정음의 소속사 와이원 엔터테인먼트는 동아일보와의 인터뷰에서 황정음과 이야기를 나눈 결과 그들 사이에 감정이 있다는 것을 확인했다. 그러나 황정음은 여전히 신중한 자세를 유지하고 있다고 전했다. 이 새로운 애인의 정체에 대한 소식이 전해지면서 많은 팬들은 놀라움과 궁금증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소식통에 따르면 황정음이 현재 교제 중인 사람은 김종규라는 이름의 농구선수로 천구백구십일 년생이며 그녀보다 칠 세 어리다. 그는 신장이 공칠 미터의 훤칠한 체격을 자랑하는 인물이다. 황정음과 전 남편 이영도는 이천십육 년 이월 결혼식을 올렸으며 이천십칠 년 팔월 첫 아들을 출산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 구월 황정음은 이혼 소송을 제기했으나 그 이유는 공개되지 않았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황정음은 이혼 조정 과정 중 위기를 극복하고 다시 화해하여 재결합했다. 이후 팔 개월 후 그녀는 둘째 아들을 출산했다. 그러나 이천이십사 년 초 황정음은 전 남편의 불륜을 이유로 다시 이혼 소송을 제기했다. 그녀는 개인 에스엔에스의 이혼 절차 중 자신의 남편과 밀회 중인 미스코리아 출신 여성에 대해 암시하는 글을 올렸다. 그 결과 해당 여성은 황정음을 명예훼손으로 고소했고 황정음은 사과를 해야 했다. 현재 황정음이 이혼 절차를 마무리했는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다. 황정음은 이천일 년 그룹 슈거의 멤버로 데뷔한 후 이천사 년에 그룹을 떠나 배우로 전향했다. 이천오 년부터 그녀는 가족은 최곤 시즌 이, 동이, 마력의 돈, 인생은 아름다워 등 다양한 인기 드라마로 큰 인기를 얻었다. 이천십오 년에는 그녀는 예뻤다로 큰 화제를 모았으며 이 작품은 중국, 베트남 등 아시아 여러 나라에서 리메이크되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제이티비씨 드라마 미스터리 바에 출연하여 다시 한번 주목을 받았다.